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살겨 도깨비입니다. 개발하기 친구들 굉장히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왕지네를 채집하기 위해서 지금 산에 가려 하는데요. 지금 밤 9시 반이에요. 산에 가면 10시쯤 될 겁니다. 굉장히 무서워요 진짜로요. 거의 잘 곤지암 영화, 요즘에 유행하는 곤지암 영화보다 진짜 더 무서울 겁니다. 거기서 왕지네를 채집할 거고요. 정말로 무섭지만 바로 한번 지네를 채집하러 가기 전에 왕지네에 대해 잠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지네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지네입니다. 다리가 엄청나게 많고 크기는 무려 15cm 이상, 간혹 가다가 진짜로 30cm까지 큰 왕지네가 발견될 때도 있어요. 무시무시하지 않나요? 바로 채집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아, 여러분들 지금 산에 왔습니다. 굉장히 무섭네요. 와, 떨린다. 자, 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왕지네를 채집을 하려면 이런 수로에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돈벌레도 막 보이는데 돈벌레가 있다면 왕지네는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수로에 잠깐 내려가 볼까? 야, 무섭다. 어? 돈벌레다. 보이십니까? 이곳에 지금 돈벌레가 있습니다. 돈벌레가 있다는 건 왕지네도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무섭다, 무서워. 아, 나 어떻게 올라가냐 이제. 잠깐만. 잠깐만, 이런 낙엽 있는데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이런 낙엽을 살짝 걸쳐보면은 있을 수도 있어요, 왕지네가. 지네야, 지네야, 어딨니? 지네야, 어딨니? 자, 이런 돌담, 담벼락 주변에도 잘 살펴보면 있을 수도 있어요. 요런데 구멍에서 지네가 들락날락 거리거든요. 네, 진짜예요. 왕지네 오늘 분명히 잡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좀 찾아주십시오. 지네야, 왕지네야, 왕지네야, 왕지네야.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달팽이가 있습니다. 아주 귀여운 사이즈의 달팽이가 있는데, 달팽이가 있다는 것은 분명 지네도 있다는 겁니다. <laughs> 좋아, 오늘 필 좋아. 자, 여러분들 지금 제 포인트를 살짝 옮겼어요. 그래서 이곳엔 진짜 있을 겁니다. 한번 살펴보죠. 자, 이런데 여기 수로 이런 데가 진짜 지네가 많거든요. 자, 한번 살펴봅시다.
이야, 벚꽃도 정말 아름답게 폈구나. <laughs> 여기에 지금 벚꽃이 아주 밤인데도 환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아, 지네가 나와야 되는데, 지네. 어? 지네가 없어, 지네. 여기는 분명히 있을 거야, 진짜로. 뭐야? 계곡인가? 오, 떨어지면 아프겠다. 오케이, 여기다. 수로 여기 있다. 여긴 분명 있을 거야, 진짜로. 야, 씨, 산이라 그런지 굉장히 무섭다, 진짜. 지네가 분명 이런 데 기어다니는데, 이런 돌틈을 자신의 주거지로 삼으며 야간이 되면 이렇게 기어 나오는데 안 보이네. 하, 여기 암흑이에요, 암흑. 굉장히 무섭습니다, 진짜. 암흑이에요, 암흑. 안 보인다. 와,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육상 플라나리아예요. 육상 플라나리아. 우와, 야, 이걸 발견할 줄이야. 지금 플라나리아가 발견됐는데 기존에 우리가 알던 그 플라나리아가 아니에요. 육지에 사는 플라나리아입니다. 오, 야, 이걸 발견했다니. 야삐! 야, 나 오늘 하나 건졌어. 야, 육상 플라나리아 대박. 야, 이거 지네 또 있다. 지네. 이게 무슨 지네? 땅지네였나? 아닌데? 이거 무슨 지네예요?
땅지네.
땅지네요. 땅지네. 야, 지렁이 같이 생겼네. 여기 땅지네가 지렁이 같이 기어가고 있습니다. 야, 씨, 또 있어. 저는 이걸 잡으러 온 게 아니에요. 야, 또 있어, 또 있어. 육상 플라나리아 또 나왔어요. 야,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육상 플라나리아가 이렇게 발견되는 거는 진짜 드문 일이에요. 와, 대박이다. 또 있어. 야삐! 우와, 이거 홍지네 아니야? 야, 홍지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있는데? 야, 여기 홍지네 세 마리 나왔어. 대박. 왕지네도 있겠다, 진짜로. 홍지네 세 마리가 연속으로 나왔어요. 대박. 야, 이거 불개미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불개미 아닙니까? 지금 병정개미의 머리가 엄청 커요. 야, 불개미 같은데? 대박. 불개미 같아. 하, 대박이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곡에서 엄청 큰 가재를 발견했어요. 계곡에 가재도 있어. 야, 신기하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한 진짜 야간에 3, 4시간 동안 산에 돌아다니다가 왔는데요. 지네, 오늘 목표로 했던 지네는 엄청나게 많이 봤는데 왕지네는 없었습니다. 이곳에 왕지네가 서식을 하지 않는 것 같아요. 홍지네는 엄청나게 많이 봤고요. 그리고 신비한 코우가이빌이라고 불리우는 육상 플라나리아를 두 마리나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돈벌레도 지금 채집을 했어요. 자, 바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돈벌레 엄청 큰 개체로 두 마리를 채집을 했어요. 보시면은 돈벌레가 무시무시하죠. 그리고 코우가이빌 육상 플라나리아 두 마리가 있는데 보시면 지금 벽에 달라붙어 있어요. 뭐 지렁이 같이 생기기도 하고 무슨 달팽이 같이 생기기도 했는데 야, 얘 활동하는 거 봐. 길어요. 지금 한 5, 6cm 되는 것 같아요. 머리를 보시면은 무슨 뱀 같기도 하고 머리가 좀 특이하게 생겼죠? 이게 바로 육상 플라나리아입니다. 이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작은 건데 엄청 큰 거는 진짜 막 70cm 짜리를 발견한 사람도 제가 블로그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야, 이게 진짜 보기 힘든 건데 오늘 진짜 운이 좋네요. 와, 코우가이빌을 잡게 될 줄이야. 그것도 두 마리나. 대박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많은 생물들을 관찰을 했는데요. 정말로 즐거웠고요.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살겨!